애기자님.
네, 피디님 오셨어요? 독서를 좋아하는 여자 애기자입니다. 처음으로 제가 이렇게 조명빨을 받는 날인데요. 얼굴이 조금 부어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래블러너의 애기자입니다. 애기자의 정보통통 두 번째 학교 소개 시간인데요. 타무드에 이어서 PLC 학교 담당자 클로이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밴쿠버에 위치한 코업 전문학교 PLC 한국인 담당자 클로이입니다.
PLC 학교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PLC는 밴쿠버와 서리에 위치한 코업 전문학교로서 현재 재학 중인 학생 수는 약 300명 정도 있고요. 중 한국 학생 비율은 약 10% 정도 됩니다.
10%면 그렇게 많은 비율은 아닌 것 같은데요. 한국인들이 너무 많은 곳에 가는 걸 꺼려하는 한국 학생들이 좀 있는데 매력적인 요소가 아닐까 생각을. 그러면 퍼시픽 링크 컬리지에는 어떤 co-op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일단 비즈니스, 보조 유아교사, 디지털 미디어 마케팅, 호텔 경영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한국 학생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 같은 경우 보조 유아교사 학과예요. 주로 등록하시는 분들이 한국에서 아동학을 전공하셔서 뭐 이제 캐나다로 이민을 꿈꾸시는 분들이나 일반적인 co-op보다는 좀 더 보조 유아교사로서 특이한 경험을 하고 한국에 돌아가시고 싶다, 이런 분들이 좀 등록을 하세요.
혹시 보조 유아교사? 그런 거는 이제 PLC가 처음으로 하는 건가요?
네. 그렇죠.
다른 곳에서는 찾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PLC 유아교육에서는 자격증이 BC주에서 보조교사로 근무하실 수 있는 Responsible Adult Certificate가 나오고요. 외에도 유아교사로 취업하시려면 필수적인 뭐 범죄 경력 회보서라던가 First Aid Certificate라던가 Food Safe Level 1, WHMIS 등을 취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과정이 모두 수업 중에 포함된 내용이어서 특별히 비용을 내시거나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혹시 PLC에서 하고 있는 또 다른 전공이 어떤 것들이 있을지 또 클로이님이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국 학생들이 사무직으로 취업을 많이 원하셔서 가장 인기 있는 학과는 또 비즈니스 학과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호텔 관광 쪽으로 많이 등록을 하시는데 이게 아무래도 주말에 수업을 하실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평일에 서버라던가 이제 서비스직 쪽으로 LMIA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약간 영주권을 위한 브릿지처럼 이제 생각을 하시고 등록을 많이 하세요. 실제로 대부분 저희 학교 호텔 관광 프로그램 등록하신 분들은 지금 영주권 취득까지 다 하셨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마케팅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웹 개발, 컴퓨터 기술, 다양한 온라인 마케팅 등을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그래서 졸업 후 진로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마케터로도 취업을 많이 하시고 세일즈 직종이라든지 웹 디자인이나 뭐 홈페이지 디자인, 다양한 곳에 취업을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안 그래도 저희 트래블러너 박람회 때 보니까 IT 부스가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방금 클로이님이 이제 영주권 취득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학교에서 되게 좀 관리, 뭐 care 이런 것들이 좀 잘 되고 있는 편인 것 같네요.
일단은 저희 학교에 co-op 컨설턴트 분이 따로 계세요. 두 분이 계신데 한 분은 유아교육 co-op 전문 컨설턴트 분이시고 한 분은 general하게 co-op support를 도와주시는데요. 그래서 뭐 cover letter 첨삭이라던가 resume 첨삭 그리고 job searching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인터뷰 준비 같은 경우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인터뷰 준비 같은 경우에는 저희 co-op 컨설팅 팀뿐만 아니라 화요일, 수요일에 무료 영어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도 인터뷰 관련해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 co-op 컨설팅의 장점이 파트타임부터 job searching하는 걸 도와드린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주 20시간씩 근무를 하시면 생활비 조달이 충분히 가능하세요. 예를 들면 서버로 근무하신다고 치면은 300불 정도 하루에 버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생활비 정도는 충분히.
학생들도 취업을 엄청 잘하겠죠?
학생이 취업하는 곳으로는 뭐 제록스라던가 IBM 그룹, 그리고 YVR Airport, 그러니까 밴쿠버 공항, 그리고 나이아가라 스타즈 데이케어나 로얄 로즈 아카데미, 유아교육 취업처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고 지금까지 100% 다 취업을 하셔가지고 이거는 다 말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PLC 자랑 한번 해주세요. 지난번에 타무드 제이님이 한마디만 해달라고 했는데 100마디를 하셔가지고 질 수 없대, 질 수 없대.
질 수 없죠. <laughs> 가장 큰 장점 같은 경우는 주 2일 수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머지 시간을 학생분들이 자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자율적으로 시간을 활용해서 생활비를 충분히 버실 수 있다는 점이 또 다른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PLC 클로이님 모셔서 다양한 이야기 한번 해봤는데요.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트래블러너의 애기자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애기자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요것도 보고 가요. 구독도 하고 가요. 요것도 보고 가요. 구독도 하고 가요.